그런 상황이다. 이제 말씀으로 이해를
예.
제가 엊그제 그 부정선거 관리 대책의 문건을 이제 공개를 했잖아요.
하겠습니다.
어제 공개를 하고 어, 실제 이 내용하고 이 사람의 그 사고 인식 세뇌되듯이 집단적으로 세뇌되듯이 쭉 간 거, 여기에 흐름하고 내용하고 보면 저는 거의 이분이 지금 확신범 수준에 있다.
예, 예.
즉 뭐냐면 객관적으로 보면 중앙선관위는 하나의 수단, 도구로 장악해서 거기서 조금만 불법 나오면 국회를 이걸 빌미로 걸어서 해산, 재선거 뭐 이런 것들을 하려고 했던 거죠.
해산시키자. 예. 예.
그런데 지금 겁만 주려고 한다라고 하잖아요. 실패하고 나서 이제 완전히 헛소리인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읽어보면 거의 퍼펙트하게 지금 일치한단 말이에요.
네.
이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작성된 문서니까 만 삼 년이 됐는데도 지금 일치한단 말이에요.
예.
이런 것에서 점점점 심취하고 빠져들고 어떤 뭐 극우 유튜버들 빠져들고 하다 보니까 모든 게 자기 중심의 어떤 확신범적 사고에서 헤어나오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 범죄를 저, 저질러 놓고도 제, 죄의식이나 뭐가 잘못된지도 모르는데 무슨 변호사한테 무슨 정상적 변론을 기대하겠습니까?
아니, 겁만 주려고 했다고요? 비원 벙커에다가 의원들을 잡아 가둘라 그랬고, 가천의 방첩사에 의원들을 잡아, 잡아 가둘라 그랬고, 동부구치소까지 비워놓으라고 그랬는데 그게 겁만 주는 겁니까? 우리 대한민국 법치국가입니다.
네.
그건 겁만 주려고 한 게 아닙니다.
조금 전에 이제 그 중앙선관위, 아, 저 선관위를 이제 이렇게 그 <laughs> 불법으로 침탈해야 되는 과정을 사전에 이제 계획했다 또는 대선 후보 시절부터 이 문제를 논의를 했다는 그 문건 일단 좀 띄워주시고요.
이 문건에 제가 공개한 문건 그 자체에 답이 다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정말 이 소름이 돋는 게 요 삼 쪽에 보시면 뭐 양정철 씨 얘기도 있지만 그 밑에 미래 부정선거는 컴퓨터 알고리즘과 해킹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네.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미래 어, 부정선거는 컴퓨터 알고리즘과 해킹이요? 서버단에서 결과 자체를 바꿔치기 해서 후보를 바꾼다 이 뜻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자, 그대로 제가 읽어볼게요. 통신선이 노출된다면 해킹도 가능하며 검증 과정은 서버 땡땡 확보라고 지금 밑에서 여섯 번째 줄 보이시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로그인 기록 확보 등이 필요하다라고 하잖아요. 자, 이번에 A 서버실에 들어갔죠. 서버 확보하러 간 거잖아요.
네. 예.
그렇죠.
로그인 기록 확보하러 간 거잖아요.
예.
그대로 나오죠. 여기서 또 소름 돋는 거, 만약에 여기 대책이라고 있습니다.
네.
대책의 첫 번째가 선관위 내부 감시감독 강화. 선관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굉장히 의심하고 어떤 어, 불신하는 내용들이죠. 그 두 번째 단에 공명선거 감시단을 출범시킨다라고 돼 있고, 그 밑에 세부 내용에 보시면 대선 캠프 내 조직으로 선거부정 감시단을 발족시키라고 돼 있죠. 자, 이게 제가 수기로 쓴 메모입니다. 다른 내용 보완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면지에 쓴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와서 쓸 수도 없어요.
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 날 전략조정회의 공팔 시 돼 있죠. 일 쪽, 이 쪽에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 선거 한 달 전이죠. 삼월 구일 날 했으니까 이쪽에 보시면 공명선거 안심투표위원회 후보님 직속으로 발족한다 돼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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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보통 후보 직속으로 해요? 부정선거 감시단 이런 거 그냥 선거단에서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월 십일일 날 두 시 반에 뭐가 있고 이월 십사일 후보께서 직접 참석해서 격려하는 일정 마련한다라고 분명히 돼 있어요. 자, 그러면 그리고 제가 좀 전에 그 자막에 있었는데 이걸 찾다가 전체 이제 수기로 된 걸 다 찾아보게 된 거예요. 수기로 찾는 건 어렵죠. 수기를 찾는 건 이거는 저 타이핑한 거는 그냥 키워드로 어떻게
네, 예.
그렇죠.
예.
예.
보겠는데 하다 보니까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저도 대선 기간 지날 때는 잘 못 느꼈잖아요. 부정선거라는 걸 언급하면서 한 회의가 아홉 번이나, 일단 두 달치만 찾아봤어요. 제가 쇼핑백에 잔뜩 갖고 있는 거에서 두 달 동안에 아홉 번이나 그게 있어요. 양정철 씨를 언급한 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육일 날 회의에도 있어요.
음.
그리고 어, 삼월 칠일 날 부정선거 신고 감시센터 뭐를 당사 저 기조국 삼 층에 운용한다. 상근 직원 네 명의 책임자는 원희룡이다. 이런 것까지 다 돼 있어요. 그러면 상, 생각을 해보세요. 부정선거에 대한 이런 거 감시나 이런 거는 별도의 부정선거 감시단이 있을 것이고, 예를 들어서 투표장에서 부정하는 거 이런 걸 체크하는 사람 교육 같은 게 있을 거고, 개표단에서 이런 거 체크하는 사람들 교육 뭐 이런 거 정도로 하지.
그렇죠.
이건 전략회의잖아요. 제가 참석한 건 다. 전략회의에서 지속 반복적으로 부정선거 얘기를 계속할 일이 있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 내렸던 이 물론 사후적으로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을 다시 찾아보면서 내린 결론이지만, 윤석열이라는 당시 대선 후보 때부터 대통령 당선 이후까지 그 다음에 수뇌부에 있던 사람들이 집단적 마치 노이로제 뭐 걸리듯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거의 세뇌되듯이 집단적으로 뭔가가 불신과 부정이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요. 지금 언급하지 않았던 것 저희들이 처음으로 문제 제기하겠습니다. 저 부정선거와 이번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윤석열이 단독으로 한 것이냐, 배후에 김건희가 있는 것이냐, 그리고 저 부정선거를 확신범처럼 확정 편향으로 가지게 됐던 윤으로부터 행동을 감행하게 했던 그 배후가 누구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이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비상계엄도 부정선거에 대한 문제 제기도 김건희다라는 이런 지적, 신 변호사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뭐 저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워낙 그 극우적인 성향, 뭐 강성이라고 할까요? 그쪽 유튜브에서 이야기하는 저 부정선거론을 많이 봤을 수밖에 없겠죠. 이제 그런 유튜브에서 그런 내용을 많이 다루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 유튜브의 영향을 너무나도 심각하게 받고 있었던 거 아닌가. 그러니까 당시 후보 시절부터요.
근데 뭐 김건희 씨의 유튜브 취향까지는 제가 잘 몰라서 그게 뭐 영향이 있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윤석열이라고 하는 이 개인 자체는 이 부정선거의 망령에 상당히 깊이 빠져 있었던 거 아닌가 싶고, 이게 사실 그전에도 유행처럼 번졌었잖아요.
네.
그, 그 전에 이제 부정선거론을 가장 심취해서 지금까지도 그 홍역을 앓고 있는 분이 같은 검사 출신 그 황교안 전 총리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럴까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유튜브를 봐서 영향을 받은 것도 있겠지만은 이게 그 검사 출신으로서 누구를 때려잡던 절대 선으로 본인을 착각하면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들은 어떤 선거 결과가 나쁘게 나왔을 때 본인을 돌아보고 내가 잘못해서 민심이 나를 버렸구나를 생각해서 자기 성찰로 가는 게 아니라 나는 옳은데 내가 옳은 거를 전제하면 기준이 틀렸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옳은데 세상이 잘못됐으니까 나를 못 알아준 거야. 근데 결과는 안 좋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조작 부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약간의 그 엘리트도 왜곡된 엘리트들이 가지는, 그러니까 실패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가지는 나름의 자기 위안과 나름의 그 현실 도피적인 그 사안이 전 이 부정선거론 아닌가 싶고, 그걸 또 유튜브에서 떠들어주니까 본인이 찾던 메시아가 나온 거랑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더 빠져들어왔다고 봅니다, 저는.
단적으로 아주 심플하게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분들에게 지금 계속해서 그분들이 지속 반복적으로 주장하는 부정선거는 이천이십 년 사일오 부정선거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문재인 정부 때 있었던 부정선거입니다.
네.
여기 내용에도 보시면 이천이십 년 사일오, 사일오, 아예 물론 이때는 이천이십일 년 문서니까 당연히 이천이십사 년은 없었죠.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해서 강하게 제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버단 해킹 등을 통한 알고리즘 뭐 변경해서 후보를 아예 바꿔치기 한다. 심지어 중국 개입설, 이 부분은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잘못하면
네.
그러니까
외교 문제로 분명히 비하될 수 있어요.
예.
저 깜짝 놀랐어요. 아까 그거 보고 <laughs> 양정철.
특, 특히 여기 삼 쪽, 삼 쪽에 보시면 양정철 씨를 체포한다. 뭐 명단에 있었다면서요. 그대로 읽어볼게요. 양정철은 민주원, 민주연구원장으로 중국 베이징에서 중국 공산당 당규와 교류협력을 체결해서 중국 개입설이다. 각주까지 나와 있어요. 각주에 보면 연합뉴스 뉴스를 이렇게 다 각주로 다뤄놨고요. 이건 외교 문제까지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 심플하게 물어보겠습니다. 왜 이천이십 년 사일오 부정선거만 얘기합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일공 사월 십날 선거는 왜 얘기하지 않아요? 자, 만약에 그때도 해킹 등을 통해서 알고리즘 변경을 할 수 있었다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 거라고 못하겠습니까?
네.
근데 왜 올해 거는 얘기하지 않아요? 본인들 정권이라서? 너무나 심플한 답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김건희 여사가 어느 정도 개입을 했느냐는 문제를 제가 좀 이제 제기를 하면 이번에 명태균 게이트에서 명태균 개인 피씨가 나왔어요.
예.
거기에 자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다 복원이 되었다. 이것 때문에 원래 하려고 했던 비상계엄 시기를 상당히 당겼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김건희 여사 배후에 있다 없다 어떻게 보십니까?
여태까지 행태를 보면은 그 어떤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의사결정이 다 그 장님무사보다는 안질, 안진뱅이 줄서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네.
정말 이해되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많고요. 그 다음에 저도 그 제가 들은 바로는 그때 당시에 국민의힘에 입당하느냐 안 하느냐 문제 됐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이준석 대표가 찾아갔다, 찾아가가지고 오케이를 받아왔잖아요.
네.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김 여사라고 들었습니다. 한마디로.
자, 지금 이제 여사를 쓰지 말라고 계속 올라와서 저는 이제 습관이 돼 있어서 이게 지금 잘 버리기가 어려운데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심플하게. 예. 예.
지금 습관대로 그냥 합니까? 아니 의도적으로 버리면서 김건희라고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공무원 출신으로서 그게 쉽지는 않으시죠?
근데 정말 그 김건희라고 이름 불러주기도 참 아깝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저도 드릴 말씀이 많은데 이제까지 방송 많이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면서 봤을 거예요. 제가 인간적으로 어쨌든 같이 일을 했고 어 일종의 이제 보피라는 그룹에 있던 사람으로서 엊그제까지 방송에서 한 번도 윤석열 씨라든지 윤석열 이라든지 김건희라든지 이렇게 불러본 적은 없어요. 그게 제가 최소한의 인간적으로 같이 일했던 사람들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라고 꼭 그렇게 호칭을 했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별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그런 이제 마음 댓글 보내주시는 이만 분의 우리 동시 접속 국내외 애청자 여러분께 잘 반영하겠습니다. 입에 익도록. 그래서 윤석열 김건희라고 부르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댓글 주고 계시고요. 부정선거에 미쳐버린 윤석열 김건희 이런 말씀 주고 계시고요. 인간이 아니잖아 공윤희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영희님도 일본사 아마 보내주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사를 여자 사기꾼은 여사다. 그럼 김건희 여사라고 하면 <laughs> 김건희 여자 사기꾼이다.
예.
이렇게 써도 된다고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근데 김 여사 부분을 지금 예, 아니 김건희 <laughs> 부분을 얘기하니까 제가 이제 이거를 공개하고 나서 미확인입니다만 이제 에, 많은 기자분들이 그
예, 예,
예.
이걸 작성 어, 출처를 이제 체크를 쭉 하는가 봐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이 뭐 제가 취재한 게 아니라 확인되진 않지만 어제도 제가 전화를 받았고 오늘도 다른 기자로부터 받았는데 굉장히 그 김건희 가까운 쪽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거론이 되기 시작하는 거고 그 특정 누구 어느 목사 얘기도 나오고 그렇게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뭐 확인된 부분이 아니라서 제가 그걸 믿고 뭘 주장을 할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보면 그런 게 확인 여부를 떠나서 전반적인 부분에 영향은 굉장히 미치지 않았냐라는 추정은 어, 듭니다.
자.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